영통 베이비 하우스.
안녕하세요, 진덕군입니다. 오늘 직접 끌어봤습니다 컨텐츠는 지금 디럭스 판매 일 위 하고 있는 줄즈 데이 파이브를 가지고 나가보고 있습니다. 폴딩 고민 좀 해봤는데 삼 점 오 점. 그냥 무난한 폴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 카테고리 자체가 유모차 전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절충형 유모차들이나 뭐 휴대용 유모차 이렇게 원터치로 접는 것들에 비하면 조금 더 스텝은 있을 수 있으나 어 굉장히 뭐 편리한 편이고요. 시트가 있는 상태에서 접을 수 있습니다. 접을 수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두 개로 시트 먼저 넣고 프레임 넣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사실 유모차를 알아볼 때 폴딩이 굉장히 많은 고객님들이 고민하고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인데, 그렇게 원터치로 접는 그런 유모차들하고 생각해봤을 때 그렇게 크게 불편함이 있는 정도가 아니다. 자, 저희 광교 호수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최 피디는 이 날씨의 아이스를, 저랑 한 살 차이거든요. 위장이 한 십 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여하튼 뭐 디자인 얘기 해볼까요? 전 오 점입니다. 줄즈 브랜드의 그 절제된 그런 아름다움, 그리고 프레임에서 뿜어져 나오는 멋스러움까지 한눈에 담을 수 있고요. 줄즈 다움 이런 느낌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유모차고, 이 아름다움을 뭔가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지만 그런 뭔가 태가 나는 그런 느낌. 개인적으로 이 줄즈 브랜드 핸들 가죽 진짜 너무 좋아요. 자동차 핸들에 들어가 있는 카본 같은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립감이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얇죠. 이렇게 얇은데 이렇게가 조금 깊어요. 이렇게가 이게 타원 이 잡는 이 느낌, 그립이 좋다. 뭐 여하튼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그 영상 시작하자마자 폴딩이랑 제 디자인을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이 영상으로 데이파이브를 먼저 이제 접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줄즈라고 하는 네덜란드 브랜드 유모차고요. 보통 브랜드들이 그냥 이제 휴대용 한 대, 절충형 한 대, 디럭스 한 대 이렇게 두는데, 줄즈 브랜드는 디럭스가 두 대입니다. 데이파이브, 지오쓰리 이렇게 두 대가 있는데, 지오쓰리가 조금 더 완전 짱짱한 디럭스. 왜 저희가 이제 더 큰 이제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고, 데이파이브가 딱 산타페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데이파이브가 너무 사기적인 포지션에 있어요. 개인적으로 세미 디럭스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냥 디럭스면 디럭스고 절충형이면 절충형이고 체급은 하나로 좀 묶어줬으면 좋겠는데, 이 세미 디럭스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들어맞는 게 진짜 오히려 디럭스보다는 절충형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대형 휠이라던가 B형 시트를 사용한다는 부분이나 이 시트에 들어가 있는 이런 시트 확장 기능, 프레임의 견고함이나 이런 거는 디럭스의 모습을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미 디럭스라는 표현이 얼추 좀 맞겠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정말 착합니다.
모르시는 분들 처음 소개하는 자리에서 제가 좀 장난으로 아 유모차 팔고 있습니다 뭐 장난으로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첫 반응이 어 요즘 유모차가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이 반응이거든요. 제일 대표적인 게 이런 유럽 브랜드의 유모차잖아요. 이백만 원 넘어가는 모델들이 이제는 굉장히 많고, 근데 이 데이파이브라는 모델이 디럭스인데 백만 원 중반대에 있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성능, 주행 능력에 비해서 브랜드에 비해서 너무 합리적인 가격대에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디럭스 유모차 일 위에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디자인을 보면은 디럭스 같진 않아요. 좀 이렇게 심플한 좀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트 부분을 빼면 오히려 좀 약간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세미 디럭스라고 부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주행 성능 얘기해 보겠습니다. 핸들링 오 점 드리겠습니다. 핸들링 너무 좋고요. 저희가 이제 항상 요렇게 직접 끌어봤습니다 컨텐츠를 할 때 요 아기 인형이 실제 무게가 실려 있는 그 인형인데, 이 인형을 싣고 갔을 때도 정말 부드럽고 스무스한 핸들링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또 디럭스기 때문에 이게 휙휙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코너링 하는 듯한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볼 베어링도 굉장히 고급으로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직선 주행을 하게 되면 그냥 뭐 힘 안 주고, 제가 지금 한 손도 고프로 들고 있고 오른손으로 잡고는 있지만 그냥 이제 거의 얹어 놓는 거거든요. 거의 얹어 놓는 건데 거의 뭐 힘 안 들이고 굉장히 편하게 간다. 제가 봤을 때 저분은 그 저희를 찍은 게 아니고 <laughs> 가을 정취를 느끼려고 나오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편의성, 편의성 얘기를 해보자면 사 점 오 점. 특히 장바구니가 마냥 넓어 보이진 않거든요. 이게 딱 프레임 안에 갇혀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 앞바퀴 프레임이 어쨌든 뒷바퀴 프레임보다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작아 보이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장바구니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요. 이게 확실히 디럭스 유모차다 보니까 시트가 높아서 큰 짐이랑 뭐 패딩 이런 걸 놓기에도 굉장히 좋은 넓은 장바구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편의사양 하면 가장 좋아하는 원터치 한 방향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오거나이저, 컵홀더 뿐만 아니라 뭐 커버, 풋머프 이런 액세서리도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제 매장에서 상담을 하거나 하면은 어, 무겁고 불편한 거 아니에요? 애가 편한 거 아니에요? 하는데 부모님도 편한 거다. 디럭스 유모차라는 게 가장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더 편의사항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을 해야 되는데 제가 주행하면서 계속 느끼고 있지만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정말 약간 흘려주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핸들로 딱 전해진 느낌이 이렇게 탁탁 치는 느낌이 아니라 부드럽게 그냥 꿀렁꿀렁 하는 느낌으로 또 전해지거든요. 여기가 턱이 지금 좀 깊은데 아주 스무스하게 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요런 데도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프레임이 이 바닥에서 오는 충격을 흘려주고 있는 거를 딱 영상으로도 아마 보이실 거예요, 아마. 아, 확실히 확실히 디럭스는 디럭스입니다. 확실히. 물론 그 아이 태우시고 이런 길로 이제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진 않겠지만, 아, 확실히 절충형 유모차와는 차이가 크게 납니다. 절충형 유모차들을 먼저 가지고 나와 봤었었는데, 그리고 여기서 끌어봤었는데 차이가 많이 납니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안정성은 사 점 오 점. 사 점 오 점을 준 이유는 더 상위 옵션인 지오 쓰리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leveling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사 점 오 점을 줬는데, 어, 정말 출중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이 이 데이파이브의 포지션, 가격대가 정말 거의 사기적이다. 정말 너무 합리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선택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인형입니다, 사장님. 인형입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줄즈 데이파이브 제품 직접 끌어봤습니다. 혹시 데이파이브에 대해서 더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주행 리뷰 보고 싶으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